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9장 12절. 다시스로 가는 배라는 책은 조사심판을 부정하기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이므로 지성소로 들어가야 하는데 어째서 1844년에야 지성소로 들어가 조사심판을 한다 하느냐고 반문합니다. 그래서 조사심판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럴듯한 논리입니다. 대제사장 이 단번에 지성소로 들어갔다 이렇게 성경은 말하지 않고 단번에 성소로 들어갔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즉 성소 중심으로 말하면 뜰에 해당하는 십자가를 지셨으니 당연히 지성소가 아닌 성소로 들어가시는 게 맞죠. 대제사장이 성소에 들어갈 수 없다고 주장한다면 대제사장이 어떻게 뜰에서 번제물이 될 수는 있습니까? 즉 예수님은 번제단 제물도 되시고 성소봉사하시는 제사장도 되시고 지성소에 들어가시는 대제사장도 되시기에 단번에 성소로 들어가셨다는 말씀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1844년에 지성소로 들어가셨다는 것 역시 성경 예언의 성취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증거를 나중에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믿는 자들을 조사하여 심판하심을 여러 곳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마태복음 13장 47절에서 50절. 그렇습니다. 의인 중에 악인을 갈라내어 지옥불에 소멸시키시겠다 하십니다. 굳이 설명한다면 예수님 믿음으로 모두가 의인이 됩니다. 그러나 올바르게 믿음으로 의인된 사람은 마음과 행실이 실제로 의로워서 좋은 물고기로 드러나지만 의인이라고 주장하나 하나님의 은혜로 올바로 의인이 못된, 즉 마음도 행실도 실제로 의롭지 못하면 못된 물고기로 비유되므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는 조사심판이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양과 염소의 비유 역시 믿는 의인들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는 심판인 것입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